자, 방송을 시작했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아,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? 아, 아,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? 아, 아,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?
아, 아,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? 아, 아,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? 아, 아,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? 아, 아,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? 아, 아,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?
뭐, 왜,
아, 아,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?
뭐, 왜,
아, 아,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?
뭐, 왜,
아, 아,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?
왜 이래? 아, 아,
아, 아,
제 목소리 들리시나요?
아, 아, 제 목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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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 목소리, 아,
들리시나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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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왜 저, 어, 목소리가 울리지?
아, 아.
반갑습니다. 제 목소리 들리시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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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하고 있어요. 근데 자꾸 내 목소리가 울려.
소리가 울려?
예.
지금 켰어?
유튜브 켰는데,
트위치.
트위치도 켰는데.
트위치?
예.
그럼 끊기는지 안 끊기는지 보면 되겠네, 내가? 네가 울린다고?
아니, 목소리가 자꾸 울려, 이거. 데스크탑을 쓰니까 이상하게.
아마 조절하는 데가 있을 것 같아요. 마이크 쓰고 일단은 버, 그 버퍼링이 되는지부터 확인해 보세요.
이건 잘 들리는데 이상하게 목소리가 울려. 여기선 렉 안 걸리는 것 같은데. 예. 아, 근데 왜 목소리가 울리냐. 왜 목소리가 울리지? 아, 아,
예. 예.
아, 아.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? 아, 아.
예.
제 목소리 들리시나요?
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여기 선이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선 있어도 선 있어도 안 된다. 뭐 여기 와서 해줘야 되는 거를 해서 안 된다. 그래서 만약에 요구 지금 쓰고 있는 거를 업그레이드해서 그 와이파이 증폭해 주는 거 있죠. 그거 하려고 하면은 업그레이드 신청을 해야 된다. 뭐 이런 얘기하고 해가지고 그냥 아래 아, 이스트링크요. 예, 일단은 그래서 놔두고 만약에 이렇게 해서 끊기지 않으면 그대로 가고 만약 끊기면 그 일월 달에 이번에 새로 계약해야 되거든요.
어, 방송 됐다.
그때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요.
아,
일단 한번 시훈이가 아마 좀 이따가 한번 해볼 것 같아요. 한번 네?
켰는데.
어?
켰어요.
아, 켰대요. 한번 아, 한번 봐주시겠어요? 예.
시온이 카톡 또 바뀌었어?
나
플래티스, 플래티스푸스 일이공오?
아니,
그거, 그거, 그거 아니야? 뭐야?
자, 그날 이후로 목사님 친추 안 돼 있는데.
제가 목사님 전화번호를 시훈이한테 저장시켜서 카톡으로 한 다음에 다시 보내라고 할게요. 네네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
자, 목소리. 자, 근데 이거를 키면은 뭐야? 어, 방송이 꺼졌다. 어, 왜 유튜브는 켜져 있지, 이게? 왜 유튜브 켜져?